만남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죠.
또 만남이 있죠.
계속 만나죠.
다시 시작해야죠.
만나면 만나면 좋은 친구죠.
강타 씨, 23년 전부터 계속 여전하시네요.
네. 변하지 않습니다.
예, 재미집니다.
네.
아, 저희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다 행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 지금 대화의 맥락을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준비된 멘트를 그냥 하시는 분들.
아, 네, 준비하겠습니다.
좀 인위적인 느낌이 들긴 하지만
죄송합니다. 예, 맞습니다. 우리 재원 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재원 씨도 여전하시고 희준 씨도 여전하시고 다들 여전하시고 정말 우리 다섯 명이서 이런 한 무대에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행복합니다.
네. 네.
네.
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요, 오늘 저희 공연 보시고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마지막 곡입니다.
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더 엄청난 행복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곡인데요. 행복! 들려드릴게요.
다 같이 불러요!